여름철은 아무래도 자외선 지수가 높기 때문에 여름철에는 외출하실 때 선글라스 꼭 착용해 주시기를 권해드립니다. 백내장 수술 응급은 아니지만 그래도 시기를 놓쳐서 백내장이 더 진행한다면 백내장 수술을 너무 늦춰서 쓸 때까지 쓰다가 너무 말기까지 가서 수술하는 것은 좋지 않아요. 여름철에 수술한다고 해서 염증이 더 잘 생긴다, 감염의 위험이 높다, 그렇지 않고요. 오히려 자기가 수술해야 될 시기를 잘 잡아서 수술을 하는 것이 훨씬 더 낫고, 여름철이라는 이유만으로 수술을 미뤘다가 시기를 놓치는 게 더 좋지 않은 결과를 불러일으킬 것 같습니다. 먼저 백내장 수술은 응급수술은 아니에요. 백내장이 너무 부풀어서 안압이 올라가는 폐쇄각 녹내장이 발생할 경우는 응급이지만 드문 경우고요. 백내장 수술은 응급은 아니지만 그래도 시기를 놓쳐서 백내장이 더 진행한다면 딱딱해지는 게 제일 첫 번째 문제고요. 또 딱딱해지면서 너무 하얗게, 너무 과숙 백내장이 되면 수술할 때 잘 보이지가 않아요. 이렇게 되면 우리가 염색약을 통해서 백내장 자체를 염색을 시키고 그 과정에서 공기도 넣고 수술할 때 더 까다로워지고, 또 거기서 딱딱해지면 에너지도 더 올려야 되고, 이렇다 보면은 수술 중에 합병증이 발생할 확률이 아무래도 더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백내장도 단계가 있어요. 초기부터 중기, 후기, 말기 이렇게 단계가 있는데, 백내장 수술을 너무 늦춰서 쓸 때까지 쓰다가 너무 말기까지 가서 수술하는 거는 좋지 않아요. 심하면 심할수록 수술할 때 시간도 많이 걸리고 합병증이 생길 확률도 많이 있죠. 그리고 심한 경우 수술이 잘 돼도 아무래도 그렇지 않은 경우보다 회복 시간이 더 많이 걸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적절한 시기에 적당히 진행됐을 때, 내가 불편할 때 이때를 잘 맞춰서 적절한 수술 시기를 잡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. 만약에 여름이 정 싫으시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여름철이라도 정기검진을 통해서 지금 좀 시간이 지나서 해도 되는 상태인지 지금 해야 되는 상태인지를 꼭 한번 체크해 보시고 결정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여름철은 아무래도 자외선 지수가 높기 때문에 우리 백내장 촉진인자가 자외선 1번이잖아요. 그래서 여름철에는 특히 자외선이 세기 때문에 여름철에는 외출하실 때 선글라스 꼭 착용해 주시기를 권해드립니다. 선글라스 쓰기가 좀 부담스러우시면 양산이나 창이 넓은 모자를 이용해 주셔도 좋겠습니다.
과거에는 무더운 여름철에는 백내장 수술을 피하고자 하는 분들이 많이 계셨는데요. 요즘에는 백내장 수술 기법이 워낙 발달하고 수술 장비도 많이 발달했어요. 또 임상 경험이 풍부한 의료진들, 의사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여름철에 필요하다면 백내장 수술을 진행해도 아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.